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잔디밭입니다. 여기는 전남 장성군 삼서면 보생리 농업진흥지역, 지목은 답입니다. 잔디밭인데 지목만 그렇습니다. 740평 위치가 나옵니다. 대충. 예. 저 푸른 초원 위에죠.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잔디밭인께 푸릇푸릇하죠. 여기는 농업진흥지역이니까 뭐 요새 유행하는 농촌 체류형 쉼터 10평까지 가능하죠. 아니면 농막, 뭐 이동식 주택 뭐 이런 거 하나 갖다 놓고 주말농장 텃밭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좌측으로는 수로도 흐르고 있습니다. 수로가 살살 흐르고 있어서 물 걱정도 없고, 뭐 잔디는 물을 많이 필요 안 하니까. 그리고 장성은 잔디로 유명하죠. 사과도 유명하고 잔디로 유명합니다. 시간 많으신 분은 저 잔디밭 들어갖고 한번 둘러갖고 떼굴떼굴 한번 굴러보십시오. 편편하게 좋더라고. 언제 굴러보겠습니까? 농촌 체류형 쉼터나 뭐 농지원부도 할 수가 있죠. 300평 넘으니까 옛날 말로 농지원부, 지금 말로 농업경영체. 역서부터 저까지 떼굴떼굴 굴르면 살 좀 빠지게 생겼어요. 평평하니 아주 주말에 삼겹살도 구워 먹고 텃밭도 좀 일구고 나무도 몇 개 심고, 저 빨간 차 있죠? 거기서 거기 들어가면 됩니다. 그거가 지금 포장이 안 돼 있는데, 아, 이게 포장이 안 됐으니 큰일 났다. 뭐 도로도 없는갑다. 아닙니다. 저게 포장이 안 돼 있어도 지목이 도로입니다. 도로. 정확히 도로가 있어요. 저기 도로가 없고 저거 뭐 포장 안 됐으니까 맹진갑다 하면 안 됩니다. 도로가 확실하게 있습니다. 예. 예, 이제 내려와서 좀 이따 잔디밭 들어가고 떼굴떼굴 굴러보려니까 한번 봐보세요. 요새 살기도 팍팍하고 그런 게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한번 떼굴떼굴 굴러볼랍니다. 끝나치고, 여기는 삼서 면사무소하고 약 한 2km, 2km 뭐 정확히 재보진 않았는데 한 2km 정도 떨어져 있더라고요. 거기 가면 짜장면집도 있고 뭐 식당도 있고 농협 하나로마트도 있고 전빵들도 있고 그래요. 갈비집도 있고 맛난 거 먹을 수도 있고. 예, 왼쪽 건 감나무가 하나 심어져 있는데 단감이더라고. 단감 한 개 따먹어서 먹었는데 먹을만 하더라고요. 여기서 인자부터 굴러불랍니다. 사정없이 굴러불라니까 말기지 마시고. 요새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데 떼굴떼굴 굴러불라니까 절대 아무도 말기지 마십시오. 주변 전경입니다. 여기가 지대가 살짝 높아요. 저 논들보다. 아, 또 한번 굴러불라기 때문에 또 말기그만. 말긴 게 또 참아야지. 아, 말기니까 딱 굴르려고 마음 먹었다가 한번 옆에서 꼭 말기더란게. 그래서 참아불랍니다. 진짜 인내심을 갖고 참아불고. 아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잔디밭. 저 푸른 초원 위에 여기다가 농촌 체류형 쉼터나 농막 같은 거 하나, 아니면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고 주말농장 텃밭 옆에 수로도 흐르고 면사무소도 가깝고 광주에서도 가깝고 괜찮습니다. 국민부동산TV니까 잘 보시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